시편 사십구 편. 모든 백성들아, 이것을 들어라. 세상에 사는 모든 이들아, 귀 여겨 들어라. 천한 사람도 귀한 사람도 부유한 자도 가난한 자도 다 함께 들어라. 내 입이 지혜를 말하리니 내 마음의 생각은 슬기롭다. 나는 잠언에 귀 기울이고 비파타며 수수께끼를 풀리라. 나를 뒤쫓는 자들의 악행이 나를 에워쌀 때 그 불행의 날에 내가 왜 두려워하랴. 자기 재산을 믿으며 재물이 많음을 자랑하는 그들. 사람이 사람을 결코 구원할 수 없으며 하느님께 제 몸값을 치를 수도 없다. 그 영혼의 값이 너무나 비싸 언제나 모자란다. 그가 영원히 살기에는 구렁을 아니 보기에는 정녕 그는 본다. 지혜로운 이들의 죽음을. 어리석은 자도 미혹한 자도 함께 사라짐을. 그들의 재산을 남들에게 남겨둔 채로 그들이 속으로는 자기 집이 영원하고 자기 거처가 대대로 이어지리라 생각하며 땅을 제 이름 따라 부르지만 사람은 영화 속에 오래가지 못하여 도살되는 짐승과 같다. 이것이 자신을 믿는 어리석은 자들과 그들을 따르며 그 말을 좋아하던 자들의 운명이다. 그들은 양들처럼 저승에 버려져 죽음이 그들의 목자 되리라. 아침에는 울고즌 이들이 그들 위에 군림하고 그들은 저마다 자기 처소에서 멀리 떨어진 채 그 모습이 썩어 저승으로 사라지리라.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내 영혼을 구원하시고 저승의 손에서 나를 기어이 빼내시리라. 누가 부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제 집의 영광을 드높인다 하여도 불안해하지 마라. 죽을 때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으며 그의 영광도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한다.
그가 비록 생전에 스스로에게 내가 잘한다고 사람들이 널 칭찬한다 말할지라도 그들은 자기 조상들이 모인 데로 가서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라. 영화 속에 있으면서도 지각 없는 사람은 도살되는 짐승과 같다.